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 아, 사진 걸었어? 누가 나와요? 어, 가빈아, 누가 나와? 누가 나와요? 어디가, 어디가? 자, 아빠 뭐하나? 가빈아. 가빈아, 아빠 물 받는데 가빈이 뭐해요? 가빈이 말 좀 걸어봐. <laughs> 가빈아. <laughs> 어디? 아, 찌지. 입 대지 마. 하지마, 아파, 아파, 아파. 일로와. 일로와. 가빈 씻을 거예요? 가빈아, 가빈아. 아, 기분 좋아. 잠 오는 거야? 가빈아, 씻고 맘마 좀 대충 먹고 자자. <laughs> 아우, 아우, 이뻐라. 가빈아. <laughs> 가빈이 목욕하러 갈 거예요? 됐어? 가빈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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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빈이 워밍업 하는 거지, 목욕하러 가기 전에. 사진을 걸었어요? 슈! 가빈아.